네, 반갑습니다. 바른교회 장승재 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제목은 풍랑 너머를 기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잔잔한 바다 같을 때도 있지만 어느 순간 갑자기 폭풍이 몰아치는 바다로 바뀔 때가 있습니다. 아무 예고도 없습니다. 어제까지 감사했던 일상이 오늘은 눈물로 가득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왜 고난은 꼭 아무 준비도 안 된 순간에 찾아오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수넴 여인도 그런 풍랑을 만났습니다. 기도해서 얻은 것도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먼저 약속하시고 은혜로 주셨던 아들입니다. 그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고 그리고 죽습니다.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타이밍, 기적이 끝난 줄 알았더니 고난이 시작되는 상황. 그런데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의 신앙 현실 아닙니까? 제가 예전에 인상 깊게 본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론 머스크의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가 세계를 뒤흔든 로켓 스타쉽을 발사했죠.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로켓, 달을 넘어서 화성까지 가겠다는 꿈의 우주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단 사 분 만에 폭발했습니다. 수십억 달러가 하늘에서 산산조각 났습니다. 언론은 실패라고 몰아세웠고 사람들은 역시 무리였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실패는 우리가 예상한 부분이다. 우리는 실패를 통해 데이터를 얻었다. 우리는 다음 발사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이죠. 그 결과 그 실패는 다음 성공의 발판이 되었고 지금 스페이스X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재사용 가능한 우주 왕복 시스템을 만든 기업이 되었습니다. 실패가 실패로 끝나지 않았던 겁니다. 풍랑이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방향을 새롭게 만들었고 그 고난이 더 큰 가능성을 여는 문이 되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해서 얻은 축복인데, 기도로 받아낸 응답인데, 믿음으로 이룬 자리인데 갑자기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러세요? 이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탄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풍랑은 끝이 아니다. 하나님은 풍랑을 통해 새로운 은혜를 준비하신다. 그 실패는 끝이 아니라 다음 단계를 위한 발사대다. 오늘 본문은 죽음이라는 가장 깊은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의 기적이 다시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그 풍랑이 무너뜨린 게 아니라 더 깊은 은혜로 데려가는 길이었다는 걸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혹시 지금 고난의 한가운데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선포하면 좋겠습니다. 풍랑을 보지 마십시오. 그 너머를 기대하십시오. 죽음 너머에 부활이 있습니다. 절망 너머에 기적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수넴 여인에게 왜 이런 풍랑이 왔는지, 그 풍랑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준비하고 계셨는지를 함께 살, 살펴보겠습니다. 어, 본문이 시작되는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근데 갑자기 분위기가 급격히 바뀌어요. 아이가 들에서 일하다가 갑작스럽게 머리가 아프다고 말하고는 아버지는 종에게 아이를 어머니에게 데려다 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날 정오에 어머니의 무릎 위에서 아이는 죽어요. 여러분, 이 본문은 단순한 개인적 비극을 다루는 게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의 생명이 꺾이는 장면이에요. 본문 팔 절과 십칠 절에서 수넴 여인은 말하지 않은 소원조차 이루어지는 기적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그 아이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어요. 그 아이는 하나님의 언약, 언약적 신실하심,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라는 증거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약속이, 그 말씀의 열매가, 그 생명이 무너졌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십팔 절에 자라매에 사용된 동사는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는 말이 아니라 성장하다, 강해지다, 완성되어 간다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이제 자리를 잡아가던 그 시점에 갑작스럽게 사라진 겁니다. 이건 믿음의 사람에게도 풍랑은 예고 없이 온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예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왜, 왜 가져가십니까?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잠시 멈추게 됩니다. 당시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아들은요, 가문의 이름, 생계의 기반, 사회적 존엄을 의미했습니다. 더군다나 이 아이는 단순한 가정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된 상징적 존재였기에 그의 죽음은 단순한 슬픔 그 이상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목할 것은 수넴 여인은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통곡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곧바로 엘리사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서 남편이 왜 가느냐라고 묻자 그녀는 단 한마디로 답합니다. 샬롬, 평안하다. 여러분, 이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믿음의 선언이에요. 히브리어 샬롬은요, 단순히 괜찮다는 말이 아닙니다. 요즘 잘 지내시나요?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온전하게 회복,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온전하게 회복될 것을 믿는다는 고백입니다. 그녀는 무너진 현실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그 너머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눈앞은 절망이에요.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실 줄 그러나 믿기에 엘리사를 향해 나아간 겁니다. 여기서 수넴 여인은 수넴 여인의 믿음은 소극적 체념이 아니라 적극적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그녀는 말보다 행동으로 하나님을 붙듭니다. 풍랑을 맞이했지만 파선을 선택하지 않고 도착, 도착지를 향해서 계속 나아가는 겁니다. 본문 삼십이 절과 삼십칠 절에서 엘리사가 아이 위에 몸을 덮고 기도할 때 기적은 다시 시작됩니다. 아이가 재채기하며 살아나고 여인은 그 아들을 다시 안게 됩니다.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그림자, 풍랑 너머에 기다리던 은혜의 성취가 이 본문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이 본문은 단지 한 가정의 위기 극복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에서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는 어떤 믿음을 선택할 수 있는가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중단하지 않으신다라는 진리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이제 그 풍랑 한복판에서 수넴 여인이 보여준 믿음의 반응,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어떻게 더 큰 은혜로 바꾸시는지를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풍랑 속에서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여러분, 수넴 여인의 위대함은 아이를 잃은 절망 속에서 주저앉지 않았다는 데 있어요. 놀라운 건 그녀가 바로 믿음의 걸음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믿습니다 라고 외친 게 아닙니다. 말이 아니라 발걸음으로 믿음을 보여줬어요. 본문을 보면 아이가 죽자마자 그 여인은 엘리사를 찾아 길을 떠납니다. 무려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갈멜산까지 나귀의 안장을 얹고 종을 데리고 전속력으로 달립니다. 성경은 그 여인이 말을 아끼고 묻는 말에도 평안하다 한마디만 하고 오직 엘리사에게로 달려가는 데 집중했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 게하시라고 하는 종이 중간에서 나와서 무슨 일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녀는 거기서도 그냥 대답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중간은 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사람에게 말하지 않아요. 상황을 정리하려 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앞, 곧 하나님 앞에서만 터놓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믿음의 태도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 너무나 많은 사람에게 말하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단톡방에 털어놓고 심지어 기도한다고 하면서도 실상은 상황을 설명하고 분풀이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수넴 여인은 아무에게도 설명하지 않아요. 왜죠? 설명한다고 바뀌지 않으니까요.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만남이 필요하다는 걸 그녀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진짜 신앙은 사람의 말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결단입니다. 진짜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고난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발걸음은 더 분명한 방향을 향해 달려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그 걸음은 쉬운 걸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들의 시신을 침상에 눕힌 채 떠나는 그 어머니의 심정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고통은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감정을 끌고 자신의 절망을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용기입니다. 수십 킬로미터를 걸어서 가는데 여러분, 그 시체가 몇 날 며칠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썩어가지 않았겠습니까? 더 이상 살아난다라고 하는 어떤 생각도 안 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보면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내 아들, 사, 내 아들 살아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으로 간 이 여인의 믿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도 종종 이런 풍랑을 만납니다. 기도 응답처럼 보였던 일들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하나님이 주신 줄 알았던 자리가 흔들리고 삶 전체가 부정당한 것 같은 고통 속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물어야 됩니다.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해 걸어가고 있지? 주저앉아 있진 않나? 하나님 앞에 걸어가는 발걸음은 내가 지금 살아있나? 그러면 믿음은 늘 뭔가를 이겨내는 힘처럼 느껴지지만 때로는 그저 무너진 심령을 이끌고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 풍랑이 몰아치고 있습니까? 감당할 수 없는 상실과 흔들림 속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은 많이 말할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입니다. 말 대신 발걸음으로, 감정 대신 결단으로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주저하지, 주저앉지 말고 중간에서 멈추지 말고 끝까지 엘리사를 찾았던 수넴 여인처럼 하나님의 얼굴 앞까지 나아가십시오. 그 발걸음이 바로 죽음이 멈춘 자리에서 기적이 다시 시작되는 출발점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더 큰 은혜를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수넴 여인의 발걸음은 단순한 간절함이 아니었어요. 그건 더 큰 은혜를 기대하는 믿음의 몸부림이었습니다. 아이를 안고 엘리사에게 오지 않은 것, 무슨 일이냐는 질문에도 말하지 않은 것, 모든 상황을 묵묵히 감당하면서도 끝까지 엘리사를 붙든 것은 그녀의 믿음이 지금 이 현실보다 더 큰 하나님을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가 수넴 여인을 따라와 아이를 마주 했을 때 그는 먼저 게하시를 보내어 지팡이를 얹게 합니다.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원리를 하나 발견해요. 하나님의 역사는 형식이나 도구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관계의 깊이에서 흘러나옵니다. 그 아이는 단순히 기도 몇 마디, 지팡이 하나 얹는 것으로 살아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 자신이 직접 엎드려야 했습니다. 그 고난 앞에 온몸으로 온전한 헌신으로 반응했을 때 죽었던 아이가 살아나게 된 거예요. 본문 삼십사 절을 보십시오. 엘리사가 올라가서 아이 위에 몸을 포개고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 아이 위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 따뜻해지더라. 이건 단순한 부활의 기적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마음이 고난받는 자 위에 엎드려지는 사건이에요. 하나님은 멀리서 명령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고통의 한가운데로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엎드리시는 분이에요. 이 장면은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또 예표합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이시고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엎드려 우리의 죄와 고통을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만 우리를 치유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던지셨습니다. 자기 눈, 자기 입, 자기 손을 우리의 상처에 포갠 것입니다. 이런 신학적 그림 안에서 볼 때 엘리사의 이 행동은 단지 죽은 아이를 살리는 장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고난 너머에 준비된 더 크고 깊은 은혜의 그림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이가 살아납니다. 삼십칠 절에서 여인은 아이를 안고 나가죠. 죽음의 자리였던 곳이 생명을 안고 나오는 장소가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무효화하지 않으십니다. 고난을 통과하여 그것을 은혜로 바꾸십니다. 믿으십니까? 기억하십시오. 엘리사의 지팡이만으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사가 중간에 만약에 포기했다면 그 은혜는 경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엄마도 포기했다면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끝까지 엎드린 사람, 끝까지 나아간 사람, 끝까지 기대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로 응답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될 겁니다. 나는 지금 기대를 잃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포기를 선택하려 하고 있지는 않는지, 내 기도가 아무 반응 없어 보일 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엎드릴 수 있는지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하기를 원하세요.
기도했는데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했는데도 오히려 여러분들의 길이 막힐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믿음의 시선을 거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고난이 깊어질수록, 믿음이, 믿음의 걸음이 무거워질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엘리사처럼 우리 삶 위에 엎드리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오늘도 당신의 마음과 눈과 손을 우리에게 포개고 계십니다. 우리의 절망을 다시 살아나는 생명으로 바꾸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기대하십시오. 더 큰 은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풍랑은요, 끝이 아닙니다. 그 너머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고난을 넘어 부활을 붙드는 사람이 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수넴 여인의 인생에 갑자기 몰아친 풍랑을 봤어요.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 죽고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여인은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절망 위에 주저앉지 않고 믿음 위에 서서 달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죽음이 멈췄던 그 자리가 생명의 자리로 바뀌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풍랑이 없는 인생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그 풍랑을 통과할 은혜를 약속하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단지 고난을 없애주시는 분이 아니라 고난을 통과하게 하시고 그것을 은혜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됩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분을 거절했고 우리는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분의 생명이 꺼진 것처럼 보였고 모든 기적이 무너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자가는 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무덤은 마지막이 아니었습니다. 삼 일 만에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고 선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풍랑을 만나도 침몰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지나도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살아납니다. 다시 회복됩니다. 다시 은혜가 시작됩니다. 오늘 혹시 여러분 가운데 수넴 여인처럼 말하지 못할 슬픔을 품고 있는 분 계십니까? 대답 없는 기도를 품고 있는 분, 살아날 줄 알았는데 무너져버린 소망을 안고 있는 분, 하나님의 약속이 무너진 것처럼 보이는 현실을 살고 계신 분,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풍랑을 통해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당장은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믿음의 걸음을 멈추지 마십시오. 오늘이 눈물이어도 내일은 부활이 기다립니다. 오늘이 절망이어도 그 끝엔 생명이 시작됩니다. 오늘이 무너진 자리 같아도 그 자리가 다시 일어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풍랑 너머의 은혜를 준비하고 계시니까요.
그러니 오늘 우리 모두 이렇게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풍랑을 멈추게 해달라는 기도보다 풍랑 속에서도 주님을 향해 걷게 하옵소서. 절망에 멈추지, 멈추지 않게 하시고 더 큰 은혜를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우리의 상한 마음, 죽은 소망, 식어버린 열정을 다시 주님 앞에 포개십시오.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 위해 엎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살리기 위해, 여러분의 믿음을 회복시키기 위해 그분은 지금도 다시 기름을 부으시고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고 계십니다. 그러니 선포합시다. 풍랑은 끝이 아니다. 하나님은 풍랑 너머를 준비하고 계신다. 죽음은 끝이 아니고 은혜는 반드시 부활한다. 그 소망을 품고 오늘 다시 일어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풍랑 너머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음을 믿으면, 믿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